안녕하세요. 아이파크 티원동의 삼십구 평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이고요. 현관 우측으로 붙박이 수납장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나서기 전 옷매무새를 확인할 수 있는 전신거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과 실내가 중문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복도 입구는 작은 방들로 배치되어 있고 우측으로 메인 공간인 마스터룸, 거실, 주방으로 향합니다. 거실과 주방이 오픈형으로 넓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거실의 창이 동남향의 양면창이며 앞 건물과 거리를 두고 있고 건물을 뛰어넘어서 광활한 바다가 펼쳐진 멋진 조망입니다. 앞 큰 건물이 두산 위버드 제니스이고요. 멀리 해운대 신도시, 가까이 마린시티가 내려다 보입니다. 아이파크 바로 뒤쪽 초등학교와 대형마트도 가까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인테리어가 심플하면서도 모던합니다. 주방입니다. 대형 냉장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 주방 수납장, 냉장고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창이 있어 환기가 잘 되고 항상 훤한 공간으로 유지됩니다. 주방 설비 대부분이 빌트인되어 깔끔합니다. Master bedroom 입구, 여성분들을 위한 파우더 공간입니다. 욕실이고요. 세면대, toilet, 욕조가 짜임새 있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반듯한 구조이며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갖춰져 있습니다. 앞 건물과 거리를 두고 있고 멀리 수평선이 보입니다. 붙박이 수납장이 벽면 전체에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실내 복도 끝에 있는 작은 방으로 갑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창가에 책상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있고요. 가까이 제니스 건물이 있고 멀리 신도시가 조망됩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실내 복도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바로 옆 세탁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실내가 자연광을 듬뿍 담고 있으며 콤팩트하게 짜여진 구조로 실속형입니다. 이상 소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